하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하늘의 정체는 어떤 것일까요? 만일 하늘이 위에 있다면 지상 땅에서 1층 건물, 10층 건물, 100층 건물, 지상 땅에서 지하 1층, 지하 10층, 지하 100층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비유를 해보면, 올려다 본다면 어디까지가 하늘일까요? 지상 1층, 10층, 100층, 지하 1층, 10층, 100층에서 올려다보는 하늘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러면 위에서 내려다 본다면 지상 1층, 지상 10층, 지상 100층, 지하 1층, 지하 10층, 지하 100층 어디까지가 하늘일까요? 기준이 없지 않습니까? 기준이 없다는 것은 정할 수 없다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하늘이라는 것은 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은 전, 후, 좌우, 상하, 앞, 뒤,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 나를 중심으로 내 주변이 하늘인 것입니다. 어느 종교의 전단지를 보니 예수님이 하늘에서 날개 달린 말을 타고 내려오더라고요.
아니, 하늘이 나를 중심으로 주변 원인데 왜 위에서 내려오기만 하겠습니까? 좌에서 우에서 걸어올 수도 있고 지하에서 올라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얼마나 단편적인 생각입니까? 단순한 생각입니까? 재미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있는 것이 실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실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거품, 아지랭이 등등의 비유를 합니다. 가끔씩 길을 가다 보면 전단지를 받게 됩니다. 전도하는 전단지죠. 보면 참 생각이 깊지 못하구나. 사유를 깊게 하지 않는구나. 자기네들이 믿고 있는 것을 옳다고만 생각하는구나 생각을 많이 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도 하늘의 기준점이 없다. 나를 중심으로 원, 전후, 좌우, 위, 아래가 하늘이다. 맑은 하늘에 멀리 보면 푸르게 보이고 가까이 보면 많은 오염물질이 있으니 혼탁해 보입니다. 우리 바다도 그렇지 않습니까? 바다도 가까이 보면 혼탁해 보이지만 멀리 보이면 푸르게 맑아 보입니다. 또 깊은 물, 맑은 깊은 물일수록 푸르게 밝아 보입니다. 더 깊으면 금께도 보이죠. 금푸르다 그러죠. 하늘도 그렇죠. 내 눈앞은 많은 오염물질이 있으니 혼탁해 보이지만 내 시야에서 멀어지고 멀어지면은 날씨가 맑으면 맑은 푸른 창공, 푸르게 보입니다. 더 멀리 보이면 검게 보이겠죠. 검푸르게 보이겠죠. 결국 우리 시야의 한계는 있지만 시야에서 보는 공간이나 시야에서 보는 바다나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이라는 것은 공간을 의미합니다. 공간. 이렇게 보면 땅 위뿐만 아니라 땅 속에 있는 쥐구멍, 뱀구멍, 개미구멍, 각종 지렁이 구멍, 땅 속에서 사는 동식물들이 때로는 광물들이 만들어 놓은 구멍, 그것도 하늘입니다. 그것도 하늘입니다. 그러면 하늘이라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던 눈으로 볼 수 없던 채워지지 않은 공간은 하늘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예, 하늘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